이천이십육 년 토끼띠 여러분, 작년 한 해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말로 다 하지 않아도 스스로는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참아야 할 일도 많았고 버텨야 할 책임도 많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큰 탈 없이 지나온 것처럼 보여도 속으로는 여러 번 마음을 다잡으며 하루하루를 넘겨오셨을 것입니다. 토끼띠 분들은 괜찮은 척을 정말 잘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남들은 몰랐지만 본인은 여러 번 마음을 다잡으며 한 해를 넘겨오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명리에서는 사람이 가장 지칠 때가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운이 바뀌기 직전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토끼띠에게 바로 그런 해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좋다 나쁘다를 말하는 운세가 아니라 왜 지금 이런 마음이 오는지, 그리고 이 흐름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명리의 구조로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 가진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을 위한 기도를 정성껏 올리겠습니다. 토끼띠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토끼띠가 어떤 기운을 타고났는지부터 차분히 짚고 가야 합니다. 토끼띠는 지지로 보면 묘에 해당하고 오행으로는 목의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목은 씨앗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 기운이며 강하게 밀어붙이기보다는 환경을 읽고 자라나는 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토끼띠는 태생적으로 상황을 먼저 살피고 사람의 기운을 먼저 느끼는 성향이 강합니다. 명리적으로 묘는 직선적으로 뻗는 큰 나무라기보다는 여러 방향으로 가지를 뻗으며 균형을 맞추는 나무에 가깝습니다. 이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한쪽으로 치우친 판단을 하기보다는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한 번 더 주변을 살피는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향은 젊은 시절에는 큰 장점이 됩니다. 사람과의 마찰을 줄이고 불필요한 충돌 없이 사회생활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토끼띠 분들 중에는 크게 튀지는 않았지만 크게 실패도 없었다.
이런 인생 흐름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안정적으로 버티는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목의 기운은 늘 바깥을 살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데에는 상대적으로 둔해질 수 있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자기 마음이 상해도 괜찮습니다라고 말하는데 익숙합니다. 그 말이 거짓은 아니었지만 그 안에는 지금은 내가 참아야 합니다라는 전제가 늘 따라 붙었을 수 있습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토끼띠는 감정을 쌓아두는 구조를 가진 띠입니다. 그때그때 폭발하는 사람이 아니라 속에 담아두었다가 조용히 소화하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늘 온화하고 차분해 보여도 속으로는 생각이 많고 혼자 있는 시간에 마음이 쉽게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로 들어서면 이 목의 기운이 점점 약해지면서 그동안 쌓아두었던 감정들이 피로라는 형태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겼던 말이 이제는 마음에 오래 남고 예전에는 버텼던 책임이 이제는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토끼띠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이제는 나도 좀 편해져도 되지 않을까요? 이 질문은 욕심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토끼띠는 타인을 위한 삶에서 자기 균형으로 이동하는 시점이 중년 이후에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성격이 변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숨겨져 있던 본래의 마음이 조금씩 드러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토끼띠의 또 하나의 특징은 강한 욕망보다는 지속 가능한 안정을 추구한다는 점입니다. 한 번에 크게 성공하기보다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삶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험한 선택을 피하는 대신 기회를 조금 늦게 잡는 경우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때문에 스스로를 답답하게 느낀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명리적으로 보면 토끼띠는 늦어 보일 뿐 결코 뒤처지는 띠는 아닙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쌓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젊을 때보다 중년 이후의 삶의 균형을 더 잘 잡고 사람과 일, 마음의 무게를 조절하는 힘이 커집니다. 토끼띠는 말이 많지 않아도 신뢰를 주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토끼띠 곁에 있으면 괜히 마음이 편해졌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오는 기운입니다. 다만 이 기운을 늘 밖으로만 쓰다 보면 자기 자신이 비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끼띠에게는 참는 법보다 비워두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년 이후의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이 성향을 이해하고 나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나타나는 흐름도 훨씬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 에너지 관리가 중요한지, 왜 무리하면 안 되는지, 왜 마음의 기준을 다시 세워야 하는지, 그 이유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어떤 해인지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으로 천간의 병은 양의 불, 지지의 오 또한 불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즉, 위아래로 불의 기운이 겹치는 해입니다. 불은 밝힘과 드러냄, 움직임과 확산의 성질을 가집니다. 정체되어 있던 것을 흔들어 깨우고 속에만 담아두던 생각과 감정을 겉으로 끌어올리는 힘을 가집니다. 이 불의 기운이 토끼띠의 목을 만나면 목생화, 즉 나무가 불을 살리는 구조가 됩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토끼띠가 자신의 기운을 밖으로 쓰게 되는 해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마음도 있으실 겁니다. 나는 대체 언제쯤 숨이 트일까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토끼띠의 전체 운세 흐름을 명리적으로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이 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 가지를 분명히 짚고 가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토끼띠에게 운이 세게 몰아치는 해가 아닙니다. 대신 그동안 쌓여있던 기운이 정리되고 방향이 정돈되는 해에 가깝습니다. 명리에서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불은 정체된 것을 흔들고 드러나지 않던 생각과 감정을 수면 위로 올려놓는 작용을 합니다. 이 불의 기운이 토끼띠의 묘를 만나면 목생화 구조가 형성되면서 토끼띠가 자신의 에너지를 외부로 쓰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과 일, 생각이 계속해서 연결된다는 뜻입니다. 연락이 늘어나고 해야 할 일이 생기고 결정해야 할 상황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흐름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만 이 해의 관건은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어디까지 하느냐에 있습니다. 토끼띠는 원래 부탁을 거절하는데 익숙하지 않고 상황을 끝까지 책임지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의 흐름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면 마음과 기운이 먼저 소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를 알고 조절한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오히려 삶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중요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전체 흐름을 초반, 중반, 후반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초반 운세입니다. 연초의 기운은 불의 작용이 비교적 급하게 나타납니다. 이 시기에 토끼띠는 생각이 많아지고 결정을 앞두고 망설이는 일이 늘 수 있습니다. 갑자기 마음이 바빠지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괜히 지금 뭔가 해야 하지 않나라는 조급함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이 조급함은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기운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다만 이 시기에 새로운 일을 무리하게 벌이거나 책임을 한꺼번에 떠안는 선택을 하며 목무의 기운이 불호를 과하게 살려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결과를 만드는 것보다 상황을 관찰하고 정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당장 결론을 내리지 않아도 되는 일이라면 한 박자 쉬어도 괜찮습니다. 이 시기에 토끼띠에게 가장 중요한 운의 사용법은 즉답하지 않는 것입니다. 중반으로 들어서면 불의 기운이 한층 안정됩니다. 이때부터 토끼띠는 자신에게 맞는 방향과 그렇지 않은 방향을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중반은 이천이십육 년의 본격적인 중심 구간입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자연스럽게 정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억지로 이어오던 관계는 이상하게 힘이 빠지고 굳이 애쓰지 않아도 되는 관계는 오히려 편안해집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무언가를 억지로 정리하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선이 그어지는 점입니다. 토끼띠에게는 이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되는 것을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마음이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기운은 점점 안정됩니다. 불의 기운이 누그러지고 목무은 다시 자기 자리를 찾습니다. 이때 토끼띠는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는 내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이 안정감은 일시적인 기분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을 버텨낼 기초 체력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후반의 흐름은 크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세부적인 운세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재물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의 재물운은 확장보다는 관리와 조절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목생화 구조에서는 돈을 벌기 위한 움직임이 먼저 생기고 그에 따른 지출도 함께 따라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해에 더 벌어야 합니다라는 생각으로 움직이면 오히려 남는 것이 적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출의 흐름을 차분히 점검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기 시작하면 하반기로 갈수록 돈에 대한 불안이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으로 쓰는 돈, 미안함이나 책임감 때문에 나가는 지출은 한 번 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재물운은 큰 재물을 얻는 운이 아니라 재물에 대한 기준을 세우는 운입니다. 다음으로 인간관계운입니다. 묘마와 오운은 충돌하는 관계는 아니지만 기운의 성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해에는 사람 관계에서 왜 이렇게 호흡이 안 맞지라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연이 틀어졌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의 관계 방식이 내 기운과 맞지 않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를 예전처럼 유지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거리를 두어야 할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편안한 관계는 오히려 오래 갑니다. 토끼띠에게 이천이십육 년의 인간관계는 양을 줄이고 질을 남기는 흐름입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해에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반응합니다. 잠이 얕아지거나 이유 없이 피로가 오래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병의 신호라기보다는 기운이 활발해지면서 균형을 요구하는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의 건강은 문제가 생기는 해가 아니라 관리 여부에 따라 차이가 크게 나는 해입니다. 과로를 줄이고 휴식의 리듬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몸의 반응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직업운과 사업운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새로운 판을 벌이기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일을 재정비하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은 아이디어와 의욕을 자극하지만 그만큼 방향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해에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 기운에 맞는지, 지속 가능한 방식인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는 도움이 되지만 큰 전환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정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애정운은 감정의 진폭이 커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불의 기운은 감정을 숨기기보다 드러내게 합니다. 그래서 애정 관계에서도 참아왔던 말이 나올 수 있고 서운했던 감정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감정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표현하느냐입니다. 억지로 맞추는 관계는 점점 버거워질 수 있고 편안한 관계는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꼭 짚고 가야 할, 조심해야 할 점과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려는 태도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책임감이 강한 띠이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 책임감이 기운 소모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조급함도 경계해야 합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일수록 지금 당장 바꿔야 한다는 생각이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 해는 급히 바꾸는 해가 아니라 차분히 바로잡는 해입니다. 명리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목은 불을 살리지만 불이 지나치면 목은 탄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에게 이 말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남을 위해, 상황을 위해 자기 자신을 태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이기심이 아니라 균형이라는 점을 이 해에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고 나면 이천이십육 년은 두려운 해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다시 세우는 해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럼 토끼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응원하겠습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